작년과 상황이 틀려졌잖아요.
예.
근데 보고서만 똑같아요. 아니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틀려지고 사람이 틀려지면 새로운 일을 발굴해서 하고 하는 거지, 여기 군대도 아니고 매일 똑같은 일만 반복할 것 같으면은 그거는 뭔가 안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의원님, 요 앞에 의원님 지적이 이렇게 맞습니다.
어려우시기.
근데 다만 저희가 이제 2021년 주요 성과 부분에 보시면 성과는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성과가 나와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성과는 이렇게 앞에 타이틀을 그대로 가져오는 게 크게 잘못된 건 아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아니 저는 그게 잘못되다고 생각합니다. 2001년에 성과가, 내 작년에 이렇게 했던 성과가 있으면 2022년에는 새로운 성과가 나오고, 작년 성과는 그냥 이렇게 뭐 뒤에 배치되거나 작년의 성과보다 이번에 더 좋아졌으면 그렇게 될 수 있는데 매일 똑같은 일만 한다는 것처럼밖에 안 보이잖아요. 뭐가 달라졌습니까?
이제 굳이 뭐 변명을 한다면 이제 저희가 신규 업무에 대해서는 이렇게 제일 후반부 4에 2020년도 신규 및 역점 시책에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고요.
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2021년에 신규 및 역점 시책으로 하겠다라고 했던 것이 2021년 주요 업무 성과에 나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예.
특정하게 이걸 중점적으로 하겠다고 했는데 2021년에 성과에 안 나타나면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? 지금 이 보고서 쭉 읽어가지고 다 해가 뭐 2022년 신규 및 역점 시책 이렇게 얘기해본들 이게 뭐 하겠다는 거예요? 안 하겠다는 거예요? 보고서에 다 나타나요? 안 나타나요?
뭐 이렇게 뭐 일부
안 나타날 거잖아요. 똑같이 내년도 보고서도 똑같이 여기 복사 떠가지고 가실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 이게 틀만 이렇게 우리가 하고 있는 어떤 주요한 큰 게 이제 이렇게 동일성 유지하고 있을 뿐이지.
행정사무감사는 준비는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이거 행정사무감사 이 보고서를 작성할 때는 서로 모여서 회의를 하거나 하면 기본적인 뭐 이렇게 프레임은 갖고 가더라도 제목이라든가 이런 걸 거의 다 해서 뭐 복사하고 뜨고 이렇게 하는 이거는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닙니까?
예.
행정사무감사를 고생하셨다고 해야 되는데.
그 사업 명칭이 이제 장기 지속적으로 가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저희 업무의 특수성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 업무 특수는 이해하겠습니다. 그러면 2021년 신규 및 역점 시책이라는 부분들이 2021년 주요 성과에 들어와야 된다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신규 2022년 신규 시책은 이렇게 저희가 내년에 할 어떤 신규 시책과 역전 시책이고,
그러니까 아니, 지금 옛날 책자 이거 프린트물에 있는 2021년 신규 및 역점 시책이라 했던 부분들이 오늘 보고서에는 2021년 성과에 올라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?
예, 예, 네네, 네네. 지금 지금 저희가 2021년도
아니 잠깐만, 내 얘기하는 거에 대답 좀 해주세요.
예, 지금 예, 2020
제가 묻는 말씀은 2021년에 신규로 하겠다고 작년에 보고했던 그 내용들이 2021년에 주요 성과에는 올라와야 된다.
예, 예, 예. 대부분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신규 시책들이 저희 성과 부분에 이렇게
성과의 부분 어디에 반영되어 있다는 거죠?
지금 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동해안 발전 종합계획 변경 추진은 이게 금년도에 이제 금년 연말에 이제 픽스가 되거든요. 그 전까지 저희가 작업해 와서 지금 이렇게 국토부에 올라가서 이제 확정하기 전에 되어 있고, 미래 해양 R&D 발굴 및 신산업 육성도
아니 자꾸 말씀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. 그러면 2021년에 신규 역점 시책하겠다는 타이틀이 있을 게 아니면 그죠?
예.
이 타이틀이 2021년 주요 성과에는 어디에 들어가 있다는 건데요? 응? 그런 진행 상황들이 나타나줘야 되는 건지, 신규로 잘 해보겠다고 해서 돈을 받아가는 내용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지금 2021년에 지금 업무 보고에 지금 행감할 때 자료로 안 나타나면은 일 안 했다는 거잖아요.
저희 그 페이지에 좀 작게나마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
그러면 지금 누구는 이 지금 2021년 신규 역점 시책이 주요 성과에 들어가 있는 걸 체크해서 저한테 주십시오.
예.